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금리 인하가 다가옵니다. 더 높은 수익률을 찾을 수 있는 곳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초부유층은 어떤 투자를 선호할까? 월가 전문가가 알려드립니다. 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전망과 그 파급 효과, 그리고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기회와 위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번 달 십육 일과 십칠 일 열릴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즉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 인하가 사실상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금리는 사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사 점 오영 퍼센트 범위에 머물러 있는데 시장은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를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확신하고 있고 일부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가능성까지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미 선물시장에서는 연말까지 세 차례 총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의 인하를 예상하고 있으며 내년 이후에도 추가 인하가 이어져 이천이십육 년 말에는 삼 퍼센트 안팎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단순히 금리가 내려간다는 사실보다 그것이 경제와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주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먼저 노동시장 상황을 살펴보면 실업률은 팔월 기준 사 점 삼 퍼센트로 연준이 장기 목표로 삼는 수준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고용 증가 속도가 둔화되고 과거 수치가 하향 조정되면서 경기의 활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연준은 금리 인하에 나서려는 것이죠. 금리가 내려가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차입 비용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기업이나 부동산 개발업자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혜택을 보는 건 아닙니다. 제이피모건의 전략가 데이비드 켈리의 분석에 따르면 오히려 가계는 손해를 볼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단기 금리가 일 퍼센트포인트 내려가면 가계의 예금이나 머니마켓 펀드 이자 수입이 천사백억 달러나 줄어드는 반면 모기지 같은 고정금리 대출에서는 겨우 삼백억 달러 정도만 절약할 수 있습니다. 즉, 대출자보다는 정부와 기업이 더 큰 수혜를 입는 구조라는 겁니다. 실제로 가장 큰 수혜자는 미국 정부일 수 있습니다. 막대한 연방 부채에 따른 이자 부담이 줄어들기 때문인데요. 골드만삭스는 미국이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국내 총생산의 사 퍼센트 이상을 이자 비용으로 지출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단기 금리가 일 퍼센트포인트 내려간다면 지디피 대비 이자 비용 비중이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금리 인하를 반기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투자자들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국채시장은 이미 연준의 움직임을 선반영하고 있습니다. 세 개월짜리부터 칠 년 만기 국채까지 모두 삼 퍼센트대 금리에 거래되고 있고 십 년 만기도 잠시 사 퍼센트 아래로 내려갔다가 다시 사 점 영팔 퍼센트로 올라섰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앞으로 금리 하락 여력이 제한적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지금이 국채 투자에서 수익을 확정짓기 좋은 시점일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다른 전문가들은 장기적으로 미국 국채의 매력이 떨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정부 재정 악화, 연준의 완화 정책, 여전히 높은 인플레이션이 맞물리면서 국채가 안전자산으로서의 지위를 조금씩 잃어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금 같은 대체자산이 더 나은 방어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채권 시장의 다른 부분도 흥미롭습니다.
기업 채권은 투자 등급이든 고수익 채권이든 위험 대비 추가 수익률이 사상 최저 수준에 가깝습니다. 반면 신흥시장 채권은 여전히 달러 약세 덕분에 매력적인 수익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방채 역시 주목할 만한데 특히 단기나 중기, 어등급, 에이에이 등급 채권은 세금 혜택까지 고려하면 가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폐쇄형 펀드, 즉 씨이에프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금리 인하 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인데 현재 순자산 가치 대비 할인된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핌코의 시립 인컴 아이아이 펀드와 블랙락의 뮤니일드 퀄리티 펀드는 각각 육 퍼센트대 수익률을 제공하면서도 할인 거래되고 있어 장기 투자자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번 연준의 금리 인하는 단순히 경기 부양을 위한 조치가 아니라 정부 재정 압박을 줄이고 금융시장의 흐름을 바꾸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계에는 불리할 수 있고 투자자들에게는 국채보다 금이나 특정 채권 혹은 씨이에프 같은 틈새 자산이 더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바탕으로 초부유층, 즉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가족들이 어떤 투자 전략을 선호하는지 전해드리겠습니다. 골드만삭스의 사라 나이슨 타라하노가 직접 들려준 이야기인데요. 그녀는 전 세계 패밀리 오피스와 함께 일하며 초부유층의 자산 운용 방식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있는 전문가입니다. 먼저 패밀리 오피스라는 개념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패밀리 오피스란 한 개인이나 가족이 축적한 막대한 자산을 관리하기 위해 설립한 조직입니다. 단순히 돈을 관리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세대 간 부의 이전, 세금 전략, 장기적 투자 포트폴리오까지 체계적으로 운영하는 곳이죠. 골드만삭스는 수년째 전 세계 수십억 달러 이상을 보유한 패밀리 오피스를 대상으로 조사를 진행해왔습니다. 최근 발표된 조사에 따르면 이들은 주식과 대체자산, 금에는 큰 관심을 보였지만 암호화폐에는 여전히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투자에 주력할까요? 우선 사모투자, 즉 비상장 기업에 대한 초기 자금 조달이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기업들이 과거보다 상장까지 걸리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상장 전 투자 기회가 훨씬 더 중요해졌습니다. 예를 들어 골드만삭스는 모더나의 첫 사모펀드 조달과 아이피오를 모두 주도했는데 당시 패밀리 오피스 투자자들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인공지능 클라우드 기업 코어위브와 보스턴 셀틱스 인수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조사에 따르면 패밀리 오피스 자산의 약 사십이 퍼센트가 사모펀드, 헤지펀드, 부동산 같은 대체 자산에 배분되어 있습니다. 미국 내 비중은 더 높아 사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장기적 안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기 시장 변동에 크게 흔들리지 않고 특히 사모펀드 분야에서는 장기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기업에 집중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공개시장, 즉 주식에 대한 관심도 여전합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주식시장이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여전히 주식을 핵심 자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인플레이션을 능가하는 자산 증식을 위해 주식은 필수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를 발표하면서 시장이 급락했을 때 오히려 이들은 투자 비중을 늘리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특정 섹터를 보면 기술 투자가 단연 일 순위였습니다.
향후 일 년 안에 기술 분야 투자 확대를 계획한 패밀리 오피스가 오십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인공지능 시대가 열리면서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에 대한 관심도 커져 에너지 분야 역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의료 분야 또한 빠지지 않습니다. 질병 치료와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는 혁신에 투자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금융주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는데 저금리 전환과 아이피오, 자본시장 활동 증가로 금융업계가 활기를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전자산에 대한 선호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조사에 참여한 패밀리 오피스 중 약 이십사 퍼센트가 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인플레이션과 지정학적 긴장에 대비해 금을 선택하는 것이죠. 다만 골드만삭스는 미국 주식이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 방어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투자처는 스포츠입니다. 최근 보스턴 셀틱스 인수처럼 지역 스포츠팀을 매수하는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이는 단순한 투자 수익뿐 아니라 개인적인 열정과 상관관계가 낮은 안정적 자산이라는 특성이 맞물리면서 큰 매력을 주고 있습니다. 사모신용, 즉 비상장 기업에 대한 직접 대출도 빠르게 성장하는 분야입니다. 금리가 높은 환경 속에서 팔에서 구 퍼센트의 배당을 제공하는 전략도 있으며 패밀리 오피스는 이를 포트폴리오 다각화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암호화폐에 대한 시각입니다. 투자한 비율은 삼십삼 퍼센트에 불과하며 이들도 암호화폐를 헤지 수단으로 보지는 않았습니다. 일부 경험 많은 투자자들이 흥미를 보이고 있지만 대다수는 여전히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초부유층의 투자 전략은 장기적 안목과 철저한 자산 배분에 있습니다. 사모펀드와 대체자산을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짜면서 기술, 에너지, 헬스케어 같은 미래 산업에 집중하고 동시에 금과 같은 안전자산으로 리스크를 관리합니다. 스포츠 투자와 사모신용 같은 새로운 영역에도 적극적으로 나서며 암호화폐에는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는 모습이 특징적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전한 이 초부유층의 투자 세계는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시사점을 줍니다. 단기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 관점에서 자산을 배분하는 전략이야말로 세대를 이어가는 부를 지키는 핵심이라는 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